방산주, 어제는 현대로템을 살펴봤는데 오늘은 핫 종목으로서 한국항공우주 한번 살펴드릴게요. 047810인데 우리나라 한국항공우주를 보시면요. 예전에 삼성테크윈이라고 있었거든요. 그걸 비롯해서 우리가 항공우주와 관련된 회사를 여러 개를 묶어가지고 만들었죠. 그래서 지금 대주주가 아마 산업은행일 겁니다. 자본금이 좀 크죠. 이게 좀 문제인데, 자본금이 좀 큰데. 그래서 지금 보면요. 이제 여기 T-50 전투기도 만들고 헬기도 만들고 이런 것들을 합니다. 그 다음에 위성체, 우주선, 발사체 이런 것도 합니다. 그러니까 한화 에어로스페이스하고 좀 겹치는 종목이 있죠. 저런 거는. 그래서 우리 T-50이란 거 한다면요. 이게 이제 그 고등훈련기입니다. 훈련기인데 이건 만들 때 처음에 말이 많았죠. 우리나라가 무슨 훈련기를, 전투기를 만드냐. 미국 거를 사서 쓰면 되지. 반대가 굉장히 많았고요. 두 번째는 T-50 이렇게 스펙을 보니까 야, 훈련기가 뭐 이렇게 스펙이 대단해. 훈련기는 훈련기답게 해야지. 이걸 뭐 전투기 만들 거야? 그때 이미 T-50 할 때부터 우리는 전투기를 염두에 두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FA-50 이게 경공격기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지만 네, 전투기입니다. 그 다음에 KF-21 네, 요거는 이제 그 T-50을 개량한 정도가 아니고 완전한 이거는 전투기입니다. 완전한 전투기. 그러니까 사이즈가 덩치가 크죠. FA-50이 좀 라이트급이면 KF-21은 한 미들급 정도 되겠습니까? 자, FA-50이 한 소나타급 정도면 KF-21은 제네시스급 정도. 네, 미국의 뭐 F-35 이런 건 벤틀리급이죠. 다 쓸모가 있습니다. 우리가 보면 F-35가 최고 아닙니까? 아니죠. 시장 갈 때는요, FA-50 정도 타고 가는 거지. 네, 시장 갈 때 벤틀리 타고 다닐 수는 없는 거잖아요. 벤틀리는 파티 같은 데 할 때 하는 거고요. 그래서 FA-50이 고등훈련기인데 굉장히 훈련기 치고는 스펙이 굉장히 뛰어난. 그래서 그 다음에 그래서 여러분 FA-50 경공격기가 이게 소나타급 정도 보면 되는구나. KF-21은 제네시스급 정도 되는구나. 그래서 KF-21을 만드는 게 이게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게, 이렇게 되면 미국의 F-16 같은 경우 우리나라 정비창에서 뭐 손대면요 당장 연락 옵니다. 야, 너 왜 비행기에 손대? 응? 아니, 우리 이 정도는 우리 할 수 있어. 야, 손대지 마. 그냥 냅둬. 뭐 이러고 뭐 그리고 막 비행기 좀 고장났어, 와서 좀 고쳐줘 하면요, 내가 시간 나면 갈게, 기다려 이런데요. 우리가 전투기를 만들면 이제는 다른 거죠. 이제는 고장나기도 전에 FA-16 그거 뭐 별일 없어? 괜찮아? 내 한번 갈까? 이렇게 되는 거죠. 완전히. 그래서 전투기를 지금 KF-21을 만드는 건 굉장히 의미가 크다. 그래서 이미 지금 그 최근에 그 미얀마도 또 국민을 탄압하는 독재 정권 아닙니까? 미얀마에도 중국의 전투기를 싸게 팔았어요. 그래서 미얀마가 좋다고 했다가 지금 가동을 못하고 있습니다. 급 회전을 하니까 막 날개가 막 금이 가고 해가지고요. 네, 아유, 이사벨님 감사드립니다. <laughs> 그래서 미얀마가 중국에서 받은 전투기를 가동을 지금 중단해서 잘 됐죠. 미얀마의 그 민주화하는 분들을 다 공격을 하는 걸 지금 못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역시 중국제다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, 네, 우리나라 걸 제법 많이. 그래서 지금 FA-50을 여기 폴란드도 당연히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고요. 여러 나라에서 지금 눈독을 들이고 있습니다. 제일 중요한 게 아까 말씀드린 것이 요겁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우리 FA-50계를 록히드 마틴하고 같이 하는 거거든요. 록히드 마틴이 F-16 한 곳 아닙니까? 그래서 T-50 요런 걸로 훈련을 하면 금방 F-16을 운전할 수 있는 그런 거거든요. 그래서 우리 아까 보잉은 맥도날드 더글러스를 인수를 해서 한 팀이고, 우리는 록히드 마틴하고 한 팀입니다. 그래서 요게 미국 전술훈련기세, 요게 아주 앞으로 중요한 재료가 된다. 보잉의 T-75A가 선정됐는데 아직도 비행기를 공급하지 못하고 있다. 그래서 지금 완전 미 공군은 화가 잔뜩 나가지고요. 이제 미 공군의 다음번 하는 거는 지금 FA-50 매우 유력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미국 해군도 하고 공군도 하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앞으로 주목할 요인이다. 그리고 엊그제 그 미국 청문회에서 나와서 미국 공군 관계자를 아주 신랄하게 보잉을 욕을 직살나게 해버렸거든요. 그래서 아, 이런 요인이 있구나. 염두에 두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런 재료가 살아있구나. 그래서 앞으로 그 미국 고등훈련기 시장 뉴스 나오면요, 한국항공우주를 올 하반기로 갈수록, 그렇다고 지금 주가가 저평가되고 매력적이다 그런 건 아닙니다. 자본금도 크고 하기 때문에 엉덩이가 좀 무거운데요. 만약에 앞으로 조정 좀 받고 하반기로 갈수록 우리가 한국항공우주에 대한 관심은 좀 이제는 높여도 되겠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